어, 도착했나? 아이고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, 성훈 씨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그 날씨도 좋고 힐링 타임을 좀 갖기 위해서 소풍 왔습니다.
근데 목에 차고 계신 건
네. 아, 이거 이거 잠시만요. 제가 애용하는 목베개인데 그 저희가 가수들이 이제 장거리를 많이 가잖아요. 요거 하나 있으면은 딱 목 고정하고 좀 이렇게 편하게 자면서 갈 수 있고 또 올라오는 길에도 또 편하게 갈 수 있고. 그래서 애용하는 아임슬리핑. 이거 베면 바로 자는 겁니다.
오늘 여기로 부르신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요즘에 또 무더위 그리고 또 일에 지치시고 많이 지치셨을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께 힐링을 좀 선물해드리고자 캠핑장 좋은 곳으로 모셨습니다. 힐링하러 가시죠. Let's go!
혹시 캠핑은 자주 오세요?
캠핑을 자주 안 가봐가지고 혼자 가보지 못해서 여러분을 모신 거예요. 혼자 가면 또 외로울 수도 있어서. 와, 이게 딱 그늘 바람 느껴지셔요? 캠핑하기 좋은 날씨. I'm happy. 자, 캠핑장의 필수 타임이죠. 고기 굽기. 크, 이거 보십시오. 오, 바베큐. 이거 아시죠? 빗소리. 음, 옛날에 저희가 어머니께서 닭볶음탕집을 하셨었는데 그래서 진짜 잘 만드시거든요. 그래서 백숙이랑 닭볶음탕을 이제 해먹죠, 집에서. 여름에 한 번씩 무조건. 복날.
계획은 또 따로 없으실까요?
근데 휴가를 부모님 모시고 가고 싶은데 어, 팔월 달 중에 한번 가려고요. 바닷가 근처나 계곡 근처로 부모님 모시고 한번 가려고 합니다. 어릴 때는 친구들이랑 놀러 많이 가봤는데 중고등학교 친구들은 결혼을 많이 해가지고 애들이 시간이 안 나. 다 육아, 육아 때문에 <laughs> 시간이 안 나요, 이제.
반대로 잡고 네, 반대로 잡고 있는 거.
아, 이게 반대로요? 아니, 내가 잡고 싶은 대로 잡으면 안 돼요? 나 지금 힐링하러 왔어요. 킬링하게 만들지 마. 내가 잡고 싶은 대로 잡을 거야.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어쩐지 불편하더라. <laughs> 이래서 캠핑을 좀 다녀봐야 돼.
한번 드셔볼까요?
또 여기다가요, 기름이 이렇게 모이잖아요? 여기다가 김치는 좀 이따 해야 돼. 왜냐면은 늘러붙어. 마늘부터 튀겨줘야 돼요. 이렇게 하면 마늘이 약간 겉바속촉이 돼요. 그리고 저는 파채도 잘게 잘라가지고 요거 좋다. 요거랑 아까 마늘 튀긴 거 있죠? 그다음에 요거를 제가 잘게 잘랐잖아요. 이걸 같이 올리는 거야. 딱 장 살짝. 이렇게. 그럼 먼저 드세요. 아.
와, 너무 맛있다니까. 진짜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여기가 캠핑장 약간 산속이라 해가 지니까 좀 춥네. 요건 이제 겨울철 행사할 때 제가 잘 애용하는. 보셨죠? 패딩 같아서 따뜻해. 요거를 겨울철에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. 원래, 원래 담요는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이렇게 묶어두고 단추 딱 묶어두면은 팔 쓰기가 편해가지고 제일 편하네요, 이게. 와, 이거 불고기도 완성됐어, 이제. 제육 같은 느낌이다, 제육. 너무 맛있어요. 이거 치우지 마셔요. 제가 치울 거예요. 조금만 쉬었다가 삼십 분만. 문제예요. 배가 부르면 그러면 안 되는데 바로 눕고 싶어지는 게 하, 이게 문제예요. 절대 계획한 건 아니지만 베개까지 챙겨왔습니다. 아, 단무지 아니냐고요? 아닙니다. 베개예요. 이게 왜 좋냐면 저는 이게 작은 공간에 이렇게 넣고 다니거든요. 근데 이게 다시 이렇게 금방 돌아와 버려요. 그리고 엄청 폭신폭신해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쁜 일상 그리고 무더운 여름에 힐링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잘 자요. 저는 잘 때도 안경을 쓰고 잡니다.